오늘 길 위, 길 위의 예수 이 세 번째 이야기는 드디어 예루살렘에 다다릅니다. 예수님 갈릴리로부터 먼 길을 걸어오셨어요. 길에서 만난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가르치시며 고치시며 나를 따라오라고 부르시되 흔들림 없이 벗어남 없이 묵묵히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아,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 요한이 일찍이 알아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 흠없는 어린 양의 피를 우리를 위해 흘리시려 유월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셨고 이제 생명을 내어주시는 유월절 제사를 준비하십니다. 이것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시죠. 삼십여 년 우리와 똑같은 인생을 사시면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가 받는 시험을 똑같이 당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임무를 완수하기 위한 마지막 관문, 이 예루살렘을 눈앞에 두고 얼마나 벅차셨을까요? 누가복음에는 이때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우셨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 그 임무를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할 수 있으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 말은 그렇게 터져 나오시지만 이내 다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뜻을 꺾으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던 예수님이십니다. 땀방, 땀방울이 이제 핏방울이 되는 긴장과 고난과 압박의 시간으로 점점 다가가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뭐 이 마일도 채 남겨놓지 않은 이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이 갑자기 제자들에게 명하십니다. 이제 나귀를 좀 타고 가야 되겠다. 여태 잘 걸어오셨고 얼마 안 남았는데 몸이 힘드신 걸까요? 나귀 새끼를 찾아 끌고 오라. 이 그걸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누가 건의한 것도 아니고 이 기획부터 이제 방법까지 예수님이 직접 하신 이벤트인데, 이 뭔가 조금 아쉬울 법한 것이 어, 여기서는 뭐 제가 여행을 많이 못 가서 못 봤는데 유럽에는 뭐 기마 경찰이 있거든요. 이 볼거리용이 아니라 실제로 이 시위를 진압하고 이 통제하는 것에 기마 경찰들이 활약을 합니다. 뭐 축구 경기장 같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꼭 있더라고요. 이 말이 주는 위압감이 있잖아요. 이 왜 옛날에 이, 왜 옛날에 이 기마 부대가 최강이며 다 쓸고 지나가는지 알 것 같은 그 강력함이 느껴집니다. 말들이 달려오면 아마 보병들은 기겁할 것 같죠. 이, 또 그리고 그 말에 앉아 있는 자, 우리 머리 높이 위에 앉아 있는 그 기수는 뭐 근엄하고 폼이 납니다.
그리고 뭐 말 자체가 우아하잖아요. 네, 그 윤기 나는 빛깔과 뭐 휘날리는 갈기와 꼬리와 뭐 늘씬한 다리, 뭐 걸음걸이도 얼마나 기품이 있는지 그냥 비율이 멋있어요. 네. 말은 이 그림으로 그리기만 해도 역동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이 반면에 예수님이 찾으시는 나귀는 어떻습니까? 이 동화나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에는 이 코믹 캐릭터로 주로 등장을 하죠. 수다쟁이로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 나귀가 이 뭐 전쟁의 힘싸움이나 속도를 위한 수단은 아니죠. 주로 짐을 싣고 가거나 뚜벅뚜벅 고된 길을 오래 갈 수단일 뿐이고, 뭐 사실은 말이 귀해서 이 대안이 나귀 아니겠습니까? 성지순례를 가면은 뭐 성지마다 그렇게 장사를 해요. 네. 갈릴리 호수에서는 배 타보라고 장사하고, 생선 먹어보라고 장사하고, 여리고 가면 또 포도랑 또 와인을 맛보라고 장사하고, 사마리아 가면 우물물 마셔보라고 장사하고, 네. 이 예루살렘 근처에 가면은 이제 나귀 타보라고 호객합니다. 네. 나귀가 뭐 자전거, 자전거 높이쯤 될까요? 뭐 타보진 않았지만은 딱 봐도 재미도 없고 멋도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나귀 새끼를 탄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서서 가는 것보다 더 앉은 키가 낮아질 것 같아요. 다리가 땅에 닿지 않을까? 또 아무도 타보지 않은 그 나귀 새끼라니까 뭐 나귀도 막 바들바들거리면서 갈 것이고, 예수님이라고 많이 타보셨을까? 뭐 어색한 그 장면이 뭐 안쓰러워 보일 뿐입니다. 말을 타야 조금 이렇게 우러러보고 그럴 텐데, 이 시골 갈릴리에 주로 계셔서 이 정무 감각이 없으신 것인지, 이제 정치와 종교의 중심에 등장하신 그 출마식에, 출정식에 이 기획은 좀 아쉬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나귀였던 이유가 구약의 스가랴서에 나오거든요. 예루살렘아 기뻐하라. 너희 왕이 너에게 임하시는데 그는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신다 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타신다. 이 겸손을 나타내기 위한 방법이라면 좀 더 겸손한 방법이 많이 있지 않을까요? 아예 맨발로 걸어 들어가시는 거 어떻습니까? 아니면 좀 해석을, 야, 천년 전에 이 솔로몬도 왕이 오를 때 노새를 타고 즉위식을 했는데 오백 년 전 스가랴가 기록할 때는 나귀구나. 아, 지금은 로마 시대가 아닌가. 말이 흔하다. 군인도 말을 타는데 왕도 말을 타야지. 이 시대에 따라 적용을 유연하게 해보는 건 또 어떻습니까?
아니면 지금 목적이 분명한데, 지금 목적이 코앞인데, 지금 십자가 지셔야 하는 최고 최대의 사명을 향해 가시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게 뭐가 중요하며 이 사람들 돌변한 사람들인 줄 아실 텐데 보이는 게, 환호받는 게 뭐가 중요하실까 싶지는 않으십니까? 길 위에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까지의 그 푯대를 향하여 온 마음과 힘을 다해 집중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그 길을 걸어가시지만 또 동시에 그 오신 목적의 성패에만 몰두하신 것이 아니라 거기까지 길을 걸어가신 그 순간순간에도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있나 끊임없이 점검하시고 기억하시는 것이에요. 공의, 겸손, 나귀, 그 내용이 중요한가? 어, 맞나? 이해가 되나? 내 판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이루어 가시는 것이 예수님의 자기 부인, 자기를 비우신 복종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길 위에 서 계십니까? 무엇을 푯대로 목적으로 삼고 인생길을 그리 열심히 가고 계십니까? 세상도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목적을 쟁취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깁니다. 성도는 어떻습니까? 복음이 전해졌다 시작으로부터 구원받고 천국 간다라는 결말까지 우리들의 걸음들, 우리들의 과정들은 어떠합니까? 천국의 가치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이며 그것을 이루는 우리의 믿음은 견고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절대적인 가치를 향해 가는 우리의 걸음이 이 세상과 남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태도라면, 또 우리의 상대적인 믿음의 세기라고 하는 것이 신념의 이름으로 남에게 무례히 행하는 것이라면, 오늘 이 예수님의 모습, 스가랴서 한 꼭지를 기억하시고 그 말씀까지 이루시려고 길 위에 걸음을 멈추신 예수님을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고 있는가? 내가 땅에 떨어뜨린 말씀의 한 획이라도 없는지 돌아봐야 하는 것이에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했습니다. 내 발 앞에 요만큼 비추실 말씀을 의지하여서 한 걸음, 또 그 다음을 또 말씀을 의지하여서 한 걸음씩 내딛는 심정으로 여러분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복음으로 거듭난 성도는, 영생을 향해 걸어가는 성도의 발걸음은, 그 인생 과정은 어떠해야 하는지, 어떤 성령의 열매가 있어야 하고 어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하는지 우리에게 이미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들 삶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예수님이 오신 목적, 성령이 돕고 계신 것, 또 성경이 결국 말하고자 하는 그 결국은 영원 구원이 맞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맞으며 이미 보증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들에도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수님은 어떻게 본을 보이셨는지, 성령께서 무슨 일을 우리 안에서 시작하시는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나귀 새끼 모양 좀 빠지면 어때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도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거기에 성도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기획하신 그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서 나귀를 준비하시는데요. 제자 둘을 맞은편 마을로 보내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얘들아, 거기로 들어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고 매여 있는데 풀어서 끌고 오고, 매는 것을 풀 때에 누가 왜 이렇게 하느냐 물을 것이고, 그러면 주가 쓰시겠다 대답하라고 지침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구체적인지 제자들은 뭐 판단하고 대응할 것도 없어요. 그냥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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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대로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아, 예수님과 나귀 주인이 미리 뭐 약속과 섭외가 되어 있구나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오백 년 전 말씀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이죠. 오늘 설교의 흐름에 따라 묵상해 봅시다. 예수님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지켜야 해? 어떻게 이루어야 해? 헤맬 수밖에 없는 그 막막하고 수고해야 하고 무거운 멍에를 예수님은 쉽고 가볍게 해주시는 분이신 겁니다. 마가복음 이 길 위의 예수의 특징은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심에 앞서 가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뒷모습을 따라 멈추실 때 멈추고 불쌍히 바라보시는 것에 시선을 같이 하고 또 묵묵히 십자가 지고 가시는 그 길, 우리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비워내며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온전하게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게 사느냐? 세상이 묻는다면, 너 어떡할래? 그렇다면 여러분 대답하세요. 주가 쓰시겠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말입니다. 주가 이 인생 쓰시겠다. 주가 이 자녀 쓰시겠다. 주가 이 교회 쓰시겠다. 주님 가신 그 길에, 주님 다시 오실 그 길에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맞은편 마을에 가보니까 나귀 새끼가 거리에 매여 있고 또 푸니까 그거 풀어서 뭐 하려느냐 누가 묻고 또 주께서 쓰시겠다 말하니까 허락을 합니다. 이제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뭐 제자들의 겉옷을 올리고 예수님이 타십니다. 또 사람들은 자기 겉옷을 길에 펴고 또 마가복음에는 그냥 나뭇가지라고 나오거든요. 이 나무를 길에 펴서 환영을 합니다. 뭐 절기상으로는 다음 주가 될 이 종려주일을 기억하는 이유이죠. 이 역사 기록이나 이 신약 성경 구석구석만 보더라도 로마 제국이 가장 경계한 것이 민란, 소동이었습니다. 이 백성들의 난리, 민란만 안 일어난다면 대제사장에게 어떤 권한을 줘서라도 지배를 했어요. 특히 유월절 이런 명절 시즌에는 경계가 더 삼엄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누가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막 사람들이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다윗의 나라여 그러는 것이 위험한 상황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의 로마는 잠잠하죠. 예수님의 행진이 참 소박해서 백성들의 외침이 공허해서 그런 것 아니었을까요? 뭐 길에 서민들의 허름한 겉옷대기들이 깔려있고 나뭇가지 깔아놓고 조그만 나귀 새끼 탄 사람은 사람들에 가려서 잘 보이지도 않고 이것이 무슨 왕의 입성처럼 보이겠어요? 뭐 왕초 아니면 다행이죠. 저 꽁트인가 뭔가 싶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로마 군인들 생각했을 거예요. 아, 저 이스라엘 사람들 쟤네들 맨날 어, 여기 선지자다 저기 선지자다 막 뜨겁다가 식더라 늘 그러다가 말더라. 로마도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사람들, 유월절 맞아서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 야, 저 예수 병을 고친대, 배부르게 해준대, 기적을 일으킨대. 요한복음 타임라인으로는 직전에 저 사람 죽은 나사로를 살렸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줄 왕으로 예수님을 환영한 사람들입니다. 베들레헴에서부터 왕의 길을 걸어오신 주님이시지만 이제야 왕이라고 환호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마저도 자기들이 바라는 왕에 대한 기대였지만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머무실 곳이 없어요. 왕이 오셨는데 왕이 오셨다고 말을 함, 말은 하면서 왕의 자리를 내어주지 않는 이들입니다. 남은 이 주 이 사순절과 고난주일을 오늘 본문 이유를 계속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주무실 곳이 없으셔가지고 해지면 나가셔야 했어요.
오늘 본문도 입성하시는 날인데 그렇게 환호해 놓고 아무도 모시는 이 없어서 베다니로 다시 나가셔야 했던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직후에 이어진 이야기는 다시 예루살렘에 오셨을 때에는 예수님이 시장하셨대요. 배고프시대요. 아무도 대접하지 않았던 왕입니다. 애꿎은 무화과 나무가 열매 없어서 혼나지요. 환호는 있는데 내고 나누는 잔치는 없었던 왕의 입성이었습니다. 잎사귀가 무성한데 열매가 없었다는 그 무화과 나무가 입으로는 왕이라면서 말은 가득한데 속은 자기 것으로 꽉 차 있는 이들, 그래서 생명 되신 주가 그 속에 없어서 열매 맺지 못한 이들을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성전의 주인께서 오셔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강도의 소굴이래요. 자기가 거기 주인인 줄 아는 이들이 버티고 앉아서 이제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있었답니다. 결국 호산나 호산나 하던 이들은 이제 곧 예수를 못 박으라 못 박으라 철면피처럼 돌변합니다. 좋다고 겉옷까지 내어줄 사람처럼 반겼던 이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가 닷새가 걸렸습니다. 우리 혹시 주일에 예배하면서 찬양에 감동하고 아, 말씀에 아하 잊고 해서 야 이제 신앙생활 잘 해봐야지 했는데 목요일쯤 금요일쯤 다 식어버리고 지쳐서 겨우 교회 와서 다시 충전하는 삶. 예배로 충전하신단, 하신다면 그것이라도 귀하지만 우리 안에 샘이 말라버린 것 같다면, 웅덩이는 터진 것 같다면, 영원하다 하셨다는 그 기쁨과 평안이 금방 휘발되어 버린다면 우리 안에 주님의 자리가 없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입으로는 오소서 오소서 왕이여 그러면서 마음은 닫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의 두 가지 악을 지적하셨는데, 첫째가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렸다. 둘째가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 그런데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듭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거듭난다라는 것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왕이다, 내가 어떻게 살고 죽을지 내가 결정한다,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에서 돌이켜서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생명이, 기쁨이, 풍성함이, 평강이 그 거기에 있다, 그 생수의 강으로 들어가는 것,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사는 것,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누가 왕이신지, 누가 주인이신지, 누가 주님이신지 고백하는 자리예요. 왕이라고 고백하면서 자기가 왕자리에 앉아있으면 얼마나 민망합니까? 로마도 아이고 저러다 말겠지, 세상도 꿈쩍 않는 예배가 되어서 되겠습니까?
겉옷을 잠깐 깔아들였다가 다시 취하는 예배 말고, 들에서 그냥 남 꺾어다가 흔드는 예배 말고, 그냥 다 자기 집, 자기 웅덩이 파로, 파로 돌아버리는 예배 말고, 우리 지난주 바디매오처럼 겉옷을 내던지고 길에서 예수를 쫓는 예배, 등불에 기름을 채워오는 준비된 예배, 온 성이 소동하며 로마가 겁내는 예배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땅에 떨어지지, 땅에 떨어지게 하지 맙시다. 그 말씀이 완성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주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찾아간 장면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인 상상이에요. 네. 예수님은 왜 맞은편 마을로 가라고 하셨을까? 누구누구네 집도 아니고. 왜 나귀 새끼는 새끼인데, 네, 요거 아니죠? 네, 새끼인데 거리에, 길가에 매여 있었을까? 왜 거기에 있던 이들이라고 하셨을까? 주인도 아니고 단수도 아니고 이들이라는 그룹일까? 왜 그들은 왜 매여 있는 걸 푸느냐라고 묻지 않고 풀어서 뭐 하려고 합니까? 라고 물었을까? 왜 주가 쓰시겠다 그 한마디에 즉시 보내었을까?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해설은 아니고 이제 묵상을 해보기를, 스가랴서의 그 구절이었죠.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신다. 그는 나귀 새끼를 타신다. 이 말씀을 믿으면서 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근처에서 수백 년을 준비하며 기다린 믿음의 공동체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시는 그때에 나귀 새끼를 찾으실 텐데 잘 찾으실 수 있도록 날마다 길에 내놓고 메어둔 이들이 아니었을까? 한 집이 삼백육십오 일 나귀 새끼를 가질 수 없으니 그 맞은편 마을의 공동체는 모두 함께 나귀 새끼가 끊어지지 않도록 책임을 나누지 않았을까? 그리고 주께서 오실 때에 우리의 나귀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지 않았을까? 남의 나귀 새끼를 가져가는 이들이 어이없거나 기분 나쁘지 않고 무엇을 하려느냐 혹시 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벅찬 마음으로 물었을까? 그들이 주가 쓰시겠다 그 무례할 만한 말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루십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 다시 오실 주님을 위한 그 마라나타의 신앙을 지키며 그 말씀이 이루어지이다 우리가 쓰임받기를 소원합시다. 헌신합시다. 주가 쓰시겠다. 나의 소망보다 나의 꿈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에 더 큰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길이요 진리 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